주님과 야곱의 씨름 두 번째 장면입니다. 두 번째 장면의 제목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입니다. 주님과 야곱의 씨름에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누가 이겼는가입니다. 이에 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이 말씀은 자기 곧 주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자적으로는 야곱에게 졌다고 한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주님이 야곱에게 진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생각할 것은 주님이 야곱을 침으로써 야곱의 관절이 어긋났다는 것인데, 관절이 어긋나면 그 자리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주님의 샅바를 붙들고 놓아주지 않은 채 땅바닥에 무릎이 꿇린 상태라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반칙한 것인지 아닌지는 해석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주님이 씨름에서 지신 것은 아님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씨름의 승부는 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십팔 절에 보면은 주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고쳐 부르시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여기서 주목할 것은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말씀하신 점입니다. 이것은 일차적으로 조금 전까지 진행된 주님과 야곱의 씨름 결과를 말씀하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는 야곱이 이겼다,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판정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 주님의 이 판정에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야곱이 무슨 괴력이 있어서 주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야곱이 이겼다라고 하셨으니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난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에게는 오랫동안 이 말씀이 좀 찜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눈이 좀 열린 듯도 합니다. 주님과 야곱 간 씨름의 승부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야곱이 이겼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렇게 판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님이 더 강했습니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그를 주저앉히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야곱은 자기가 졌다라고 말한 적이 없고 또 주님이 판정하신 것, 곧 네가 이겼다 한 말씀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자기가 이겼던지 최소한 지지는 않았다라고 생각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넷째, 더 강하신 주님께서 왜 야곱에게 쳤을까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한 유일한 답은 주님이 야곱에게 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외의 다른 답은 신학적으로 성립할 수 없습니다. 다섯째, 마지막 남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져 주시고자 작정하셨다면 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만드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상에 근거하여 두 가지 말씀을 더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는 주님이 야곱을 찾아와 씨름하자라고 하신 것은 야곱에게 져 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으로 주님에게 이기게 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주님께서 죄인들에게 변론하자 라고 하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죄가 드러나서 형벌받을 것을 무서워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들의 한계입니다. 주님께 나아가면 죄 용서를 받고 의롭다고 인정받게 된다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주님과 씨름하면 질 것이 뻔하다는 생각이 죄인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리므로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이기려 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의 목적은 우리로 이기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위기에 빠진 야곱을 이기게 하시려고 찾아오시고 씨름을 거신 것입니다. 아버지가 어린 아들과 씨름하는 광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기 아들과 씨름하여 이기고 말겠다, 이렇게 벼르는 아버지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아들을 이기려 하는 척하다가 마지막에 져줍니다. 그러면 아들은 힘센 아버지를 이겼다 라고 만세를 부르며 엄마에게 달려가서 자랑합니다. 이것을 보고 아버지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주님이 야곱과 씨름하신 것은 비유컨대 이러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고 하시는 주님의 초청에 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이겼습니다. 그러나 자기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져 주셨기 때문이고 야곱이 이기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긴 것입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위 다섯 번째 질문에 관한 것입니다. 즉, 주님이 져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만드셨을까에 대한 답입니다. 그것은 야곱이 주님을 이긴 것이 야곱 자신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임을 길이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손에 의해 허벅지 관절이 타격을 입지 않았다면 아마도 야곱은 자기 힘을 자랑하게 되었을지 모릅니다. 내 힘으로 주님을 이겼다 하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허벅지 관절이 타격으로 말미암아 그는 자기 힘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승리를 선물로 주신 것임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주님으로부터 네가 이겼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라는 선언을 들었지만 허벅지 통증으로 인하여 절면서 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주님이 자기를 내팽개 치실, 내팽겨, 내팽개 치실 능력이 있으셨지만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가 이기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는 허벅지 통증을 느끼며 쩔뚝쩔뚝 걸을 때마다 이 사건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허벅지 관절을 치신 것은 이 은혜를 길이 길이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거만한 마음으로 활보하는 것보다 겸손히 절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신자의 걸음걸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 이야기 전체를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일. 하나님은 인간과 비교할 수 없는 권능자이시다. 이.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심으로 인간을 찾아오신다. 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기도록 만들어 주신다. 사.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에는 항상 이길 수 있다. 솔라그라티아, 오직 은혜의 의미를 날마다 더 깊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Gratia Domini Nostri Iesu Christi cum omnibus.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빕니다.